안녕하십니까. 스바이 첼교도 이천일 법문 잡아함경 천백삼십구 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열세 번째 미경 일에서 중생들은 색수상행식에 집착해서 재앙이 따르나 색수상행식에서 떠날 수 없는 것이라면 몰라도 떠날 수 있는 것이기에 바로 색수상행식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이라 라고 했는데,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제비구 야거 야가어차 오수 음불 여실지 미심이 환시환 아, 이시이자. 자, 모든 비구들이여, 만일 내가 이 오수음에 대해서, 오수음은 바로 색수상행식 오온을 얘기를 해요. 맞들임을 맞들임으로, 재앙을 재앙으로, 벗어남을 벗어남으로 사실 그대로 알지 못하였다면 그랬어요. 자, 오수음은 빵가스칸다라 표현해요. 오음이다라고 하죠. 오온이다라고 해요. 구사론에 따르면 오는 바로 스칸다는 인과관계의 생멸하는 유위법의 집착인 화합취를 의미하는데, 우리 몸도 지수화풍으로 형성이 됐잖아요. 죽으면 지수화풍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화합이 돼서 성취된 걸 온이라고 한단 말이죠. 생멸 변화는 모든 것, 즉 색온, 육체죠. 수온, 느낌이에요. 상온, 상상이죠. 행온, 의지지요. 욕구예요. 식온, 마음의식이라고 표현하죠. 이 오온이다라고 부르는데 이것을 달리 오음, 오중, 오취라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깨달은 자는 오온이 공한데 중생들은 오온에 집착해서 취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취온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오취온하면 중생이고 오온이 공한이지라면 부처가 되는 거죠. 아어제천 양마약범 사문 바람은 천 인중중 불탈 불출 분리 영주 전도 역불능자 증득 아뇩다라 삼약 삼보리라라고 했어요. 나는 모든 하늘과 악마 범부 사문 바람은 천과 사람들 가운데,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죠. 벗어나지도 나오지도 떠나지도 못하여서 영원히 잘못됨에 머물렀을 것이고, 또한 능히 스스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증득하지도 못하였을 것이니라 라고 했는데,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는요, 어, 원래 범어로 아누따라 삼먁삼보디죠. 음, 아는 없다, 무여요. 욕다라는 위, 상이죠. 삼은 바르다, 정이어요. 멱은 평등하다, 등이어요. 삼은 바르다, 정이죠. 보리는 바로 깨달을 각인데, 더 이상 위 없이 바르고 평등한 바른 깨달음의 무상정등정각. 더 이상 위 없이 바르고 보편타당한 바른 깨달음의 무상정변 정각이다라고 하는데, 부처님의 완벽한 깨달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제비구 야가 어차 오수 음여 실지 미심이 환시환 이시이고라. 모든 비구들이여, 만일 내가 이 오수음에 대해서 맞들임을 맞들임으로, 재앙을 재앙으로, 벗어남을 벗어남으로 사실 그대로 알았기 때문에, 여실히 알았기 때문에, 아어제천 악마 양마 약범 사람은 밤은 천 인중중 자증득탈 득출 등리 득해탈 결박 영불주전도 역능자증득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라. 그랬어요. 나는 모든 하늘과 악마, 범부, 사문, 바라문 등 모든 천과 사람들 가운데서 스스로 증득하여서 벗어나 나오고 떠나고 결박에서 해탈을 해서 영원히 잘못됨에 머무르지 않게 되었고, 또한 스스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증득할 수 있었느니라. 부처님의 깨우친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예요. 시, 제, 비구, 문불소설, 환희봉행이라. 이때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라고 했는데, 모든 비구들이여, 나는 오수음에 바르게 알고 벗어나서 잘못됨에 머무르지 않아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증득할 수 있었다라는 것인데요. 만일 우리가 사랑하고 미워함이 없으면 어찌 괴로움과 즐거움의 성쇠가 있겠는가. 이 도리를 깨우쳐야 할 것이리라 라고 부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스바이 채널 기도 이천일 법문 잡아함경 천백삼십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지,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